어? 오늘 늦잠 잤다며 웬일로 지각 안 하고 온 거야?
엄마 차로 데려달라고 졸랐지.
아, 걸어서 십 분밖에 안 걸리는 거리를 차 타고 온다고?
편한 게 최고지. 이게 바로 엄차 찬스야. 근데 왜 이렇게 더워? 에어컨 좀 틀자.
그래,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. 야, 틀어, 틀어. 너무 덥다, 진짜. 또 말한 것 같은데? 선생님, 물 종이컵 좀 주세요.
깜짝이야, 누구세요?
뭐냐? 점심시간이야. 교실에 가야지. 빨리 써.
응? 아, 뭐야, 내 다리 왜 이래?
각종 홍수 때문에 다리까지 다쳤잖아. 충격으로 기억을 잃은 거야?
올해만 벌써 네 번째 대홍수였지.
뭐라고? 냄새 왜 이래?
이거 오늘따라 왜 이래? 이십일 세기 사람처럼? 빨리 방송 안 쓰고 뭐해?
뭐야, 이거 전혀 숨 쉴 수가 없잖아.
새삼스럽게 뭘 그래? 과거 인간들 때문에 이미 공기질은 최악이 되었고 쓰레기산이 온 나라를 뒤덮어 매일매일 화재와 독가스에 시달리게 된 지가 언젠데. 미세먼지만 심각했던 이십일 세기가 참 좋은 시절이었다고 다들 말하지.
과거 인간들 때문이라고?
그래, 환경오염이 심각하다고 아무리 말해도 하나도 지키지 않은 과거 인간들 때문이야.
어이 친구, 급식 먹으러 가니?
안녕, 넌 근데 어디 가냐?
나 산소 사러. 방독면에 산소가 다 떨어져서 말이야.
어? 너도 사야겠네. 산소를 빨리빨리 안 사놓고 뭐해. 그러다 너 죽는다.
죽는다고? 아, 알았어. 산소 사러 왔는데요.
어, 얼마나 좋을까? 이십사 시간치 딱 이거야, 이거.
네, 네.
어, 그래. 이게 이백사십만 원이야. 너무 싸다. 학생이라 이거 내가 할인해준 거야, 특별히.
뭐라고요? 이십사 시간에 이백사십만 원? 안 돼!